건강한 식습관은 우리의 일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자연에서 얻은 신선한 재료를 이용한 식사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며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신선한 재료 중에서도 오이는 뛰어난 영양성분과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오이는 약 95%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탈수 방지에 탁월하며 비타민 K, 비타민 C, 칼륨, 마그네슘 등 필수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이의 건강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이의 건강 효능. 첫 번째, 수분 공급 및 탈수 예방. 오이는 약 95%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특히 더운 여름철에 수분 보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체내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탈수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는 피로, 두통, 소화 불량 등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이는 이러한 탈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오이의 높은 수분 함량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줄이며 전반적인 피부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두 번째, 항산화 성분. 오이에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체내에서 발생하는 자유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유라디칼은 대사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지만 과도하게 축적되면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오이에 포함된 비타민C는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시력 보호, 피부 건강 유지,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 덕분에 오이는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소화 개선. 오이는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소화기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규칙적인 장 운동은 소화기 계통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며 변비 예방은 물론 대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 균형은 소화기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오이를 섭취하면 소화기 계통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전반적인 소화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체중 관리. 오이는 칼로리가 매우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이상적입니다. 오이 100g당 약 16칼로리밖에 되지 않아 다량을 섭취해도 칼로리 섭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이는 또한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줍니다. 식사 중간에 오이를 섭취하면 배고픔을 줄이고 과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 오이는 매우 유익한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혈압 조절. 오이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높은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는데 칼륨은 이를 완화시켜줍니다. 고혈압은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오이를 섭취함으로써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오이 섭취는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심장 발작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여섯 번째, 피부 건강 개선. 오이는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오이는 높은 수분 함량 덕분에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이즙을 피부에 바르면 햇볕에 탄 피부를 진정시키고 피부 염증과 붓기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특히 여름철 자외선에 노출된 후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유용합니다. 또한 오이에는 실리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리카는 피부의 탄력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리카는 콜라겐 형성을 돕고 피부를 부드럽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오이는 피부 미용에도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일곱 번째, 눈 건강 보호. 오이에는 비타민 A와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A는 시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야맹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망막에 축적되어 블루라이트 청색광로 인한 손상을 막아주고 황반변성 같은 노화 관련 눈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오이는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유용한 식품입니다. 여덟 번째, 혈당 조절. 오이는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이에 포함된 특정 화합물, 예를 들어 스테로이드 성분인 스테롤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로 이동시켜 에너지로 사용하게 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오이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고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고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홉 번째, 항염 효과. 오이에는 항염 작용을 하는 플라보노이드와 탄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탄닌은 항균 및 항염 효과가 있어 염증을 억제하고 특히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오이를 섭취하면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뼈 건강 강화. 오이는 비타민 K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의 뼈 내 결합을 돕고 뼈 형성을 촉진하여 골밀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골다공증은 나이가 들면서 뼈의 질량이 감소하여 뼈가 약해지는 질환으로 비타민 K가 부족할 경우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이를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비타민 K를 충분히 공급받아 뼈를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11번째, 구강 건강 개선. 오이는 구강 내 박테리아를 줄이고 입냄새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이를 씹으면 타액 분비가 촉진되는데 타액은 입안의 박테리아와 음식 찌꺼기를 씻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타액 분비가 증가하면 구강 내 환경이 깨끗해져 박테리아의 증식을 억제하고 따라서 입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오이의 높은 수분 함량은 구강을 촉촉하게 유지하여 건조함으로 인한 입냄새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2번째, 머리카락 건강. 오이에는 실리카와 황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머리카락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리카는 머리카락의 탄력과 강도를 높여주며 손상된 모발을 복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황은 단백질 합성의 필수적인 성분으로 머리카락의 성장과 건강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머리카락을 강하게 하고 윤기를 더해주어 건강하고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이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머리카락이 더욱 건강해지고 손상된 모발이 회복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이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이지만 섭취 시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고칼륨 혈증 주의. 오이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체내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고 근육 및 신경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칼륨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체내 칼륨을 배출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로 인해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은 심장 리듬 이상, 근육 약화, 심한 경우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오이 섭취를 조절하고 필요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알레르기 반응. 일부 사람들은 오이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섭취 후 몇 분 내로 발생할 수 있으며 입술이나 목이 가렵거나 붓는 증상이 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오이 알레르기는 식품 알레르기의 일종으로 개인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섭취. 오이는 수분 함량이 매우 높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기 계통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민감한 소화기를 가진 사람들은 오이의 섬유질과 수분이 소화 과정에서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섭취는 복부 팽만감, 설사 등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농약 잔류. 오이는 재배 과정에서 농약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섭취 전 반드시 깨끗이 세척해야 합니다. 농약 잔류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며 특히 장기적으로 섭취할 경우 신체에 축적될 위험이 있습니다. 오이를 세척할 때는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내고 가능하다면 껍질을 벗겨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유기농 오이를 선택하면 농약 잔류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영양 불균형. 오이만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다른 중요한 영양소가 결핍될 수 있습니다. 오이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지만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등 다른 필수 영양소는 상대적으로 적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이만을 주로 섭취할 경우 영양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종류의 식품을 골고루 섭취함으로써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오이는 그 신선한 맛과 다채로운 건강 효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섭취하는 채소입니다. 수분 함량이 높아 여름철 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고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오이를 섭취할 때는 알레르기 반응이나 소화 불량, 고칼륨 혈증 등의 위험을 염두에 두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적절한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 오이를 적절히 활용하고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